또 하나의 대박 사건. 중순이가 원래 안방에 오면 막 이렇게 탐색하고 나가거나 창문 구경하고 금방 나가거나 그랬거든요. 그러니까 안방에서 오랫동안 머물러 있었던 적은 없어요. 그러니까 저렇게 편하게 앉아있는 건 처음이에요. 아이고 중순아. 아이고. 그리고 뭔가 안방에서 있다가도 제가 이렇게 움직이거나 이러면 막 약간 놀란 듯이 하면서 막 도망가고 약간 그랬거든요. 그러니까 저쪽 방에서 중순이가 자주 있는 방에서는 저한테 애교를 부리는데 이쪽 방은 좀 낯선 공간이라고 생각을 하는지 이쪽 방에 오면 약간 애가 이렇게 예민해지는 거예요. 그랬었는데 지금 어머 이렇게 편히 앉아 있어요. 지금 캣타워 바로 옆에 있거든요. 캣타워에 올라갈 날이 얼마 안 남은 것 같은데요. <laughs> 중순아, 중순아, 아이고 식빵 자세하고 편하게 앉아있어. 세상에 이게 무슨 일이야. 아이고 이뻐라. 캣타워 올라가 보시죠. 캣타워 올라가 보시죠. 아이고, 어이구 이뻐라. 아이고 이뻐라. 아이고. <laughs> 중순이, 조신이, 복실이 있고 이쁜이는 저쪽 방에 있었는데 왔네. 제가 하도 감격해가지고 맛동산을 캐다가 <laughs> 맛동산과 감자를 캐다가 찍고 있습니다. 아이고 이쁜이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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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칼하고도 올라가네. 아이고 아이고 조심조심 조심해서 올라가. 옳지. 그렇게 사용법을 엄마한테 보여주는 거야. 아주 좋은 일이야. 그렇게 이렇게 사용하는 거예요 하고 보여주면 되는 거지. <laughs> 아유 중순이 이뻐라. 아이고 세상에. <laughs> 아이고 이쁜이가 창틀로 가까이 갔는데도 중순이가 놀라서 막 도망가거나 이러지 않네요. 아유 세상에. <laughs> 이제 갈 거야? 아이고. <laughs> 그래도 오래 많이 있었어. 아주 편하게 있었어 우리 이쁜이가. 아이 저 뒤태 봐. 뻘뻘뻘뻘. 아이 귀여워. <laughs> 복실이 뭘 또 쫓아가? 응? <laughs> 중순이가 갔다가 다시 왔어요. 아주 편하게 누워있어요. 여기서 주무실 건가 봐요. 중순씨, 여기서 주무실 거예요? 아이고, 이뻐라 세상에. 아유, 이제 진짜 진양이 다 됐네. 이제 이 발톱 깎고 이빨 닦고 목욕만 하면 돼. 아이고, 아유 착해라. <laughs> cat 타고 올라가 봐. 아이고, 이뻐라 세상에. 이렇게 이쁠 수가 없네. <laughs> 중순이 젤리 좀 볼까? 어? 분홍 젤리, 깜장 젤리 섞여 있어요? 섞여 있어요? 여기서 자. 엄마랑 같이 자자. 잘 자? 어, 조신이 왜? 아. <laughs> 잘 자요? <laughs> 이렇게 옹기종기? 세상에 이렇게 완벽한 그림이 있나? 중순이 되게 편하게 앉아있다가 에어컨 켜가지고 응? 이게 무슨 소리지? 막 이래가지고 잠시 긴장했어. 다시, 다시 긴장이 풀렸어. 아이 세상에, 이게 무슨 완벽한 샷이야 세상에. 아이고, 이쁜이 네 카라만 없었으면 더 완벽했다. 아이고 세상에, 네 마리가 옹기종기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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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못살아 이쁜 거들아. <laughs> 얘들아, 아이고 이뻐. 다 같이 엄마 쳐다봤어. 한 번만 더. 중순아? 중순이는 안 봐주네. 아이 이뻐라. <laughs>